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파이썬 왕기초 문제 풀이. 자, 오늘은 반복제어문 2에서 남아있는 형성평가 6부터 A까지 다섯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문제. 두 개의 정수를 입력받아 두 정수 사이에 3의 배수이거나 5의 배수인 숫자의 합과 평균을 출력하자. 자, 우선 숫자 두 개를 A, B로 입력을 받겠습니다. A, B는 map을 사용해서 int로 값을 다 바꿔주고 input.split, 그 다음에 for문을 사용해서 A부터 B까지 숫자를 만들어 볼 건데 for i in range a, b 플러스 1이 되겠죠. 자, 그런데 이때 문제에서 항상 작은 수가 앞에 온다라고 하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큰 수가 앞에 와서 뭐 15와 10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는 것이죠. 근데 그때도 출력의 예시는 똑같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range의 첫 번째 자리가 무조건 A인 게 아니고 mean을 사용을 해서 A와 B 중에서 더 작은 값이 앞에 오고 max를 사용을 해서 둘 중에 더 큰 값이 뒤로 오겠다라고 하는 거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진 숫자들 중에서 if 3의 배수이다. I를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0이다. 또는 5의 배수이다. 복사해서 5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0이다. 이 두 개의 조건을 통과를 하는 i에 대해서만 이 값을 리스트로 묶어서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리스트에 들어있는 값을 합과 평균만 내서 출력을 해주면 됩니다. 프린트 문제의 형식을 복사를 해서 fstring을 사용을 해줄 건데 여기만 변수값이 들어가면 되겠죠. 자, 합은 리스트에 담겨 있으니까 sum li로 간단하게 만들어 줄 수가 있고요. 복사해서 평균은 합에다가 나누기 1이 전체 리스트의 길이라고 하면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평균은 소수 첫 번째 자리까지 출력한다가 조건이기 때문에 땡땡 점 1f까지 적어주면은 조건에 완벽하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실행을 해서 문제 예시인 10과 15를 넣어서 나오는 결과를 확인을 해보고 한 번 더 실행해서 이번에는 반대로 15와 10을 넣었을 때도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는 걸 확인을 해봅니다. 자, 복사해서 파이썬 3에 제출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출하면 100점 처리가 잘 됩니다. 실제로 제가 여기에서 min과 max 처리를 하는 부분을 빼고 a, b 플러스 1로 바꿔서 제출을 하잖아요. 그러면 점수가 50점밖에 처리가 안 됩니다. 자, 그러면 넘어가서 7번 문제. 한 개의 자연수를 입력받아 그 수의 배수를 차례로 10개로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세요. 예를 들어 5가 들어오면 5의 배수를 10개를 만든다 입니다. 자, 일단은 하나를 입력받는 거니까 n은 int input으로 입력을 받아줄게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 필요한 값들은 리스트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li 해서 for문으로 for i in range 해서 10개를 만들어야 되는 거니까 1부터 10까지 i를 만들어 줄게요. 그러면 1, 11이 되겠죠. 이 상태에서 리스트 안에 들어가는 값을 i로 만드는 게 아니라 i 곱하기 n으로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 자, 원래는 1, 2, 3, 4, 5 이렇게 해서 10까지 들어가 있을 리스트에 다 5가 곱해지는 거니까 첫 번째 거는 5가 되고 두 번째 거는 10이 되고 이런 식으로 점점점 50까지 만들어지게 되겠죠. 그런 다음에 한 줄로 출력하는 거는 저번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별표에서 리스트 이름을 넣어주면 됩니다. 실행을 해서 5를 넣어보면은 5부터 50까지, 다시 한 번 더 3을 넣으면 3에서 30까지 문제에서 원하는 결과가 잘 만들어집니다. 리스트 내포를 사용을 해서 리스트 안에 집어넣을 때 여기 앞쪽에 항상 i가 와야 되는 건 아닙니다. 뭔가 i를 응용한 다른 식으로 적어주셔도 그게 똑같이 계산이 돼서 잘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계산을 뭐 두 번, 세 번 할 필요 없이 요 한 줄로 끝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코드를 복사해서 제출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100점 처리가 잘 되죠? 넘어가서 8번 문제. 행과 열의 수를 입력받아 다음과 같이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세요. 3에서 4 이렇게 두 개가 들어오면은 가로는 4개, 세로는 3줄이 나오는데 첫 번째 줄은 1, 2, 3, 4, 그 다음에 2, 4, 6, 8, 그 다음에 3, 6, 9, 12. 그러니까 처음에 1, 2, 3, 4를 기준으로 그 밑에 줄은 곱하기 2, 더 밑에 줄은 곱하기 3 이렇게 되는 거네요. 자, 우선 그러면 A, B로 숫자 두 개를 입력을 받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중 for문을 사용을 할게요. For i in, 자, 범위는 비워두고 for j in 이렇게 형태만 이중 for를 만들었을 때, 자, 제가 지난 시간에 이중 for를 다루는 거 가로와 세로가 있을 때 가로를 담당하는 게 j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 j의 range 범위를 1, 2, 3, 4가 되도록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에서 4라고 하는 거는 이 숫자 두 개 중에서 뒷부분에 들어온 b를 뜻하는 것이기 때문에 1, b 플러스 1 이렇게 만들어주면은 가로의 범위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세로의 범위는 3이라고 하는 a 값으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건데 처음에 1, 2, 3, 4 곱하기 1, 그 다음에는 1, 2, 3, 4 곱하기 2, 1, 2, 3, 4 곱하기 3입니다. 그러면 각 줄에 곱해지는 숫자가 1, 2, 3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만들어져야 될 숫자는 1부터 a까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한번 print i, j 해서 줄바꿈을 없애고 안쪽에 있는 j for문이 끝났을 때만 줄바꿈을 하게 해서 실행을 한 다음에 3과 4를 넣고 어떤 값이 나오는지 살펴볼게요. 현재 두 개씩 짝을 이루고 있는 값입니다. 아, 요거 그냥 여기에서 슬래시를 넣어서 구분을 해줄게요. 다시 한번 3, 4. 자, 이렇게 했을 때 좀 더 보기가 편하죠. I와 J에서 항상 같은 가로줄 내에서는 지금 I의 값이 다 1, 1, 1, 1로 동일하고 반대로 세로 방향으로 보았을 때는 같은 줄에 있는 값에서 J 값은 1, 1, 1 동일하지만 I 값은 1, 2, 3 점점 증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중 for문에서 가로의 J 부분, 세로의 I 부분이라고 하는 거를 제대로 이해를 하셨다면 이 1, 2, 3, 4라고 하는 숫자들은 각각의 줄에서 I와 J의 곱이다 라고 하는 거를 알 수가 있고 다시 한번 실행을 했을 때 3,4를 넣으면 문제 예시와 똑같이 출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항상 둘 중에 하나의 숫자를 먼저 기준을 잡고 나머지 숫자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I를 먼저 기준을 잡아도 되고 J를 먼저 기준을 잡아도 됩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 숫자가 떠오르는 순서대로 편한 대로 만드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정답 코드를 복사해서 제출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100점 처리가 잘 됩니다. 넘어가서 9번 문제. 정수를 입력받아 다음과 같이 순서 쌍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세요. 4라고 하면은 가로도 4줄, 세로도 4줄이고 시작하는 숫자는 1,1. 옆으로 가로로 갈수록 이 두 번째 자리는 1, 2, 3, 4가 되고 세로로 갈 때는 앞에 있는 숫자가 1, 2, 3, 4가 됩니다. 그래서 제일 마지막 숫자는 4,4가 되네요. 자, 요거 방금 우리 봤었던 이 숫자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죠? 맞습니다. 우리 앞에서 했던 코드에서 거의 똑같이 만들어질 거예요. 자, 우선은 숫자를 하나를 입력받는 거니까 n은 int input을 해주고 그 다음에 for문을 두 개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범위는 비워두고, 자, 그리고 나서 가로인 j의 값을 무엇으로 만들어야 될까라고 보면은 1부터 입력받은 n까지겠죠. 그래서 1, n 플러스 1이 되고 세로의 값을 살펴보아도 마찬가지 1에서부터 n까지입니다. 그래서 1, n 플러스 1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print i, j 해서 아까처럼 가로의 줄바꿈을 없애고 가로가 하나 다 끝나고 나서 그 다음에 프린트를 해서 줄바꿈을 넣어주면은 4를 넣었을 때 문제의 형태와 비슷하게 출력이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이 형식만 맞춰주면 됩니다. 자, 형식은 fstring을 사용을 해서 맞춰줄게요. 이 하나의 문장을 복사를 해서 첫 번째 들어갈 값은 i다. 두 번째 위치에 들어갈 값은 j다 라고 바꿔준 다음에 다시 한번 실행을 해서 4를 넣으면 문제와 똑같이 출력이 됩니다. 자, 요거는 앞에 문제를 풀었다면 오히려 조금 더 쉬울 수도 있는 문제이죠. 복사해서 제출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100점 처리가 잘 됩니다. 만약에 이중 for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이런 형식으로 i의 범위를 여러 가지로 바꿔보고 j의 범위도 여러 가지로 바꿔보면서 이렇게 i, j가 어떤 규칙으로 출력이 되는가 살펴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요 연습을 굉장히 많이 반복을 하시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 이중 for문에 대한 문제는 아주 쉽게 느껴질 수가 있답니다. 넘어가서 마지막 문제, 형성평가 A, 2부터 9까지 수 중에서 두 개를 입력받아 입력받은 수 사이에 구구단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세요. 단 반드시 먼저 입력된 수의 구구단부터 아래 형식에 맞게 출력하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5와 3이 들어왔을 때는 앞에 들어온 5를 기준으로 5단 먼저 출력하고 두 개의 사이에 있는 4단과 3단을 출력을 하는 형식입니다. 보통은 우리 이렇게 큰 숫자가 앞에 들어오더라도 작은 숫자를 앞쪽으로 보내서 3, 4, 5단 이렇게 만드는 거를 많이 했었었는데 이번에는 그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if문을 사용을 해서 둘 중에 큰 수가 앞에 있는지 또는 작은 수가 앞에 있는지에 따라서 for문의 범위를 다르게 만들어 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a, b로 숫자 두 개를 입력부터 받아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if 만약에 a가 b보다 작거나 같다면, 그리고 else로 조건을 만들어서 작은 숫자가 앞에 왔을 때에는, 자, 예를 들어서 3, 5가 들어왔다고 할 때 이 숫자는 3, 4, 5가 만들어지면 됩니다. 그러면 A에서 시작해서 B 플러스 1까지 라고 하는 우리가 늘 쓰던 범위를 적용을 시키면 되고요. 자, 아닐 때, 이때는 두 개의 값이 반대가 되어서 더 큰 숫자가 앞에 들어왔다가 되겠죠. 그러면 점점 줄어드는 형태로 5, 4, 3 이렇게 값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때 그러면 레인지의 범위는 큰 값 A에서 시작하는 게 맞지만 끝나는 값은 B-1이 되어야 되고 세 번째 인자가 마이너스 1이 들어가서 1씩 감소한다 라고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요것만 한번 프린트를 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볼 때는 리스트로 감싸야지 안쪽에 있는 값이 보이기 때문에 프린트를 하고 리스트로 한번 변형을 해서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실행을 하면은 문제에서처럼 3과 5를 넣었을 때는 3, 4, 5, 한 번 더 실행해서 5와 3을 넣었을 때는 5, 4, 3 요렇게 더 큰 수가 앞에 오냐 아니냐에 따라서 숫자의 범위를 다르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 프린트는 우리가 값을 확인하기 위해서 넣었던 거라서 삭제를 하고 이 값을 리라고 하는 리스트로 담아주겠습니다.
이제 이 값을 사용을 해서 출력 예시를 만들어주면 되는데 가로, 세로의 조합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중 for문을 만들어 줄게요. For i in blah blah 그리고 for j in blah blah. 자, 범위는 만들어 두지 않았는데 가로의 범위부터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 가로 세로에서 이 가로는 이중 for문의 안쪽에 있는 J4의 범위를 가져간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가로에서 숫자가 변하는 걸 살펴보면은 첫 번째 5단이었다가 4단이었다가 3단 이렇게 5, 4, 3, 즉 우리가 입력 예시에서 받았던 숫자 범위로 변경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J에 들어가는 숫자는 위에서 만들었던 리스트, 입력받은 값에서 뭐 435가 될 거냐 543이 될 거냐 하는 값을 넣어서 리스트로 만들어 두었죠. 요 값이 범위가 될 거예요. 그리고 세로는 5단이라는 같은 단수 안에서 1부터 9까지 변경이 되고 있어요. 4단도 마찬가지죠. 4단이라고 하는 같은 단수에서 1부터 9까지 변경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range를 사용을 해서 숫자를 1부터 9까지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 부분이 많이 헷갈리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만약에 너무 헷갈리신다면 프린트를 해서 i, j를 찍어봅니다. 물론 가로 세로의 차이를 주기 위해서 가로는 줄바꿈을 없애고 세로는 줄바꿈을 하나 주고 실행을 하면은 3에서부터 7을 넣어 볼게요. 자, 그러면 가로는 3, 4, 5, 6, 7, 3, 4, 5, 6, 7 이렇게 항상 변경이 되고 세로는 1에서부터 9, 1에서부터 9, 1에서부터 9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요 숫자들을 이 구구단의 형식에 맞게끔만 변경을 하면 코드는 완성이 되겠죠. 자, 그래서 하나의 형식을 복사를 한 다음에 이걸 fstring을 통해서 만들어 줄 건데 첫 번째 자리에 들어가는 건 i, 두 번째 자리에 들어가는 건 j, 세 번째 자리는 당연하게 i와 j의 곱이 되겠죠. 그리고 구구단 사이에 공백이 3칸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를 공백을 하나, 둘, 셋, 세 칸으로 맞춰주고 자, 여기서 잘 보면 숫자가 두 자리가 됐을 때에는 공백이 한 칸이고 값의 정렬이 왼쪽이 딱 맞게끔 왼쪽 정렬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는 사이에 공백을 한 칸을 주고 만약에 이 숫자가 두 자리가 안 되고 한 자리가 되었을 때에도 왼쪽으로 두 칸 분의 정렬을 하게끔 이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요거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정렬하는 method를 사용을 해서 오른쪽 정렬하는 거, 왼쪽 정렬하는 거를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댓글로 이렇게 부등호를 사용을 해서 더 간단하게 정렬을 하는 방법을 알려주신 분이 계셨어요. 실행을 해보니까 method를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편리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도 이 방법을 사용을 해서 정렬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부등호 방향에 따라서 이 모양일 때는 왼쪽 정렬, 요렇게는 오른쪽 정렬이 됩니다. 자, 조금은 복잡했던 이 형식 맞추는 작업도 끝이 났습니다. 한번 실행을 해서 문제처럼 5,3을 넣었을 때 결과를 살펴보면 출력 예시와 똑같이 잘 나옵니다. 이제 코드를 복사를 해서 제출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laughs> 지금 살펴보니까 제가 이 구구단에서 3, 1 이렇게 해야 되는데 1, 3 이렇게 해버렸네요. 그러면 여기에 i와 j가 바뀌어버렸다는 뜻이죠. j, i 바꾸고 나서 다시 한번 제출. 정답 처리가 잘 됩니다. 오늘 이렇게 반복 제어문 2번에 있는 모든 문제들을 끝냈는데, 자, 마지막 문제 같은 경우는 꽤나 복잡했어요. 왜냐하면은 입력받은 순서를 큰 수가 앞에 오느냐, 작은 수가 앞에 오느냐에 따라서 만들어줘야 되는 숫자 범위가 달랐었고, 마지막에 형식에 맞춰서 출력하는 부분도 좀 까다로웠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차곡차곡 이해를 하지 않았다면 문제를 풀면서 사소한 걸로도 굉장히 많이 틀릴 여지가 있는 그런 문제이거든요. 그런데 우리 반복 제어문 3을 이제 다음 시간에 넘어갈 건데, 이 반복 제어문 3에 있는 코드들이 약간 요 정도 수준으로 만만치 않습니다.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공부를 하셨다면 혹시 내가 앞쪽에서 이해를 못하고 그냥 넘어온 문법은 없는지 다시 한번 복습을 하는 시간을 이 반복 제어문 3을 시작하기 전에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안 그러면 이 반복 제어문 3부터는 또 상당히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답니다. 그러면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이고 우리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